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이십삼 년 대비 공무원 지식특강 제일 편 공무원의 개요, 공무원 시험의 개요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나 공무원이 어떤 건지를 알고 시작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가장 모르는 게 뭐냐면 국가직, 지방직, 경찰, 소방 등등 공무원의 종류를 일단 모르죠. 자, 공무원의 종류에는 국가직 공무원, 지방직 공무원이 있어요. 네. 그리고 법원 공무원이 있고 국회 공무원이 있습니다. 아, 지금 잠깐 뭐 생각나는 거 있죠? 산, 삼권 분립이죠. 삼권 분립. 그래서 법원, 국회, 행정. 이 행정 파트가 이제 국가직, 지방직 공무원 나눠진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국회, 법원은 예, 별도의 분들이 많이 시험 보기 때문에 제 방송에서는 일단 논외로 하고요. 어, 그래서 국가직, 지방직 위주로 합니다. 자, 국가직 공무원에는 어, 우리가 잘 알듯이 행정부에 있는 공무원들, 거기에는 경찰도 있고 소방도 있고 다 있어요. 경찰, 소방, 군인, 교사, 군무원, 네, 이런 분들이 전부 다 공무원들입니다. 이거 국가공무원이라고 해요. 교사도 포함돼서. 자, 그 다음 지방공무원이라 그러면 뭐냐? 지방공무원. 아, 자, 지방공무원 하니까 수-, 순간 드는, 어, 생각이 있죠. 뭐죠? 서울 이외에서 근무하는 사람인가 보다. 아닙니다. 예, 이게 가장 큰 이제 혼란의 서막이에요. 자, 지방이라는 이 지방 공무원이라는 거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지방자치단체의 공무원이다. 여기 있죠. 지방자치단체의 공무원이다. 지방자치단체가 어디예요? 서울특별시, 경기도. 이런 거 다 지방자치단체잖아요. 어, 불과 몇 달, 유월 달에 여러분들이 선거하셨잖아요. 지방선거라 그래, 지방선거. 아니, 서울시 뽑는데 왜 지방선거라 그랬지? <laughs> 네, 여기서부터 혼란이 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공무원 시험에서 얘기하는 지방직은 지방자치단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여기 법에 보시면 지방공무원법에 딱 보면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에게, 네, 지방자치단체 소속의 공무원이다. 자, 지방자치단체가 어디 있어요? 아니, 여러분들 선거할 때 누구 뽑았어? 도지사, 시장, 예? 구청장, 동사무소. 아, 그건 뽑진 않죠. 네, 동사무소. 구청장도 일부는 안 뽑습니다. 이게 이제, 아, 행정법, 행정학을 배우면 아는데 아직 모르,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이 다 전부 다 지방자치단체예요. 예, 그냥 근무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죠. 그래서 도청, 도청, 시청, 구청, 동사무소. 뭐 요새는 뭐 자치센터라 그러기도 하고 뭐 행복 무슨 센터라고 하죠. 뭐 요런 여기에 근무하시는 분이 다 뭐다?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이다. 그 이제 어 무슨 무슨 도 하면 도에 또 직할 사업부들이 있어요. 뭐 상수도 사업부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도 다 이 지방직 공무원이다. 지방에서 근무해서 지방직이 아니라, 네, 서울시를 다 포함해서 서울부터 제주도까지, 제주특별자치도까지 전부, 예, 지방자치단체다. 어, 그러면 그럼 국가공무원은 뭐야 도대체? 국가공무원은. 자, 국가공무원은 가장 간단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부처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자, 부처청이 뭐야? 무슨 무슨 부! 장관들 있잖아요, 장관들. 장관 우리가 안 뽑죠? 예, 대통령이 임명하죠? 예, 그 부, 교육부. 예? 이런 게 이제 국가공무원이에요. 고용, 고용노동부. 자, 그래서 여기서 헷갈린 게 또 있죠. 자, 고용노동부야, 가령. 고용노동부는 우리 동네에 있던데? 자, 이 사람은 지방직이에요, 국가직이에요? 국가직이죠. 예, 국가직이죠. 왜? 고용노동부 소속 공무원이잖아요. 소속이 중요한 거예요, 소속이. 우리 동네에서 근무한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게 아니고 고용노동센터에 가서 근무하잖아요, 이분들은. 그래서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세무서. 세무서 있잖아요. 뭐 사업자 등록하거나 이럴 때 가는 거. 어디 소속이에요? 국세청, 국세청. 예? 국세청 소속이에요, 국세청. 그 뭐예요? 그래서 결국은 국가직입니다, 국가직. 우리 동네에 있다고 지방직이 아니에요. 그럼 서울에 있는 국세청은? 아, 그거는 서울시예요? <laughs> 아니죠. 그 사람도 역시 국가직 공무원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흔하게 하는 질문, 여러분들이 하는 질문이 뭐냐 하면 바로 이거예요. 뭐예요? 네, 항상 하는 말. 아니, 국가직 공무원, <laughs> 국가직 공무원이 근무할 수 있는 곳은 서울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고, 예전에 이제 서울에 청사가 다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또 뭐 물어보냐면, 그럼 다 세종시 가나요? 그래요. 아, 또 그거는 알아. 세종시에 이런 것도 있다는 건 알았어, 이제. <laughs> 네, 그러나 아니다, 둘 다. 네, 아니죠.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근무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 지역에서 근무하는 게 아니라 어디 소속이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처청 그러면 여기 부처, 국가보훈처, 인사혁신처, 그다음 청, 관세청, 예. 그리고 또 국가기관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개인정보위원회, 뭐 위원회도 있고 그래요. 예, 여기 보시면. 그래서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직 직렬에는 이제 직렬이란 게 나와요. 직렬 종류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공무원 뽑을 때는 이 각 부서에서 뽑는 게 있고요. 한 번에 다 뽑는 게 있어요. 한 번 다 뽑는 게 일반 행정 같은 경우가 그렇죠. 아, 요거는 이제 좀 이따가 시험 공고를 보면서 얘기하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국가직과 지방직이 있다. 예, 국가직, 지방직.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는 게 이제 구 급, 팔 급, 칠 급 하는 거 있죠. 그 뭐라 그래요? 구급 공무원 이러잖아요. 그래서 마치 구급 공무원이 하나의 단어처럼 생각이 드는데, 네, 공무원의 계급이라 그래요. 계급, 계급. 여기 있죠. 계급. 일반직 공무원은 일 급부터 구 급까지의 계급으로 구분단다. <laughs> 법에 다 있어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이 계급이라 그래. 계급. 계급 어디서 썼어요, 우리가? 군대에서 쓰죠. 군대에서. 예? 군대에서 계급 쓰잖아요. 그래서 일반직 공무원은 일 급에서 구 급이에요. 그러면 소방은, 네, 소방은 소방사에서부터 뭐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소방위, 뭐 소방정, 뭐 이런 게 있어요. 경찰은요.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거 순경, 순경. 제일 낮은 게 순경이에요. 그다음 경위. 예. 경찰대 나오면 경위죠. 그러니까 이게 계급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리고 계급이 없는 것도 있어요. 교사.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중점적으로 하는 거는 우리가 구급 공무원, 예. 국가직, 지방직 여기 주로 하니까 제 방송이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칠 급은 그럼 뭐냐? 칠 급 공무원도 들어봤잖아. 칠 급 공무원 뽑는다고. 이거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우리 지금 좀 이따가 예, 시험 공고 보면 다 나옵니다. 시험 공고 안에 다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이, 이게 구 급과 칠 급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자, 계급은 일 급이 제일 높아요. 구 급이 제일 낮아요. 알잖아요, 여러분도. 그래서 구 급 공무원 시험 보잖아. 아니면 일 급 공무원 시험을 봐야지. 제일 낮은 거부터 시작하잖아, 원래. 시험이란 게. 근데 나는 칠 급을 보고 싶어. 아, 보면 됩니다. 예, 근데 구 급과 칠 급의 차이는? 아니, 딱 봐도 계급이 높잖아. 아, 군대 생각해보면 되잖아요. 예? 우리가 높은 계급에서 하는 일이 다르잖아. 낮은 계급에서 하는 일이 다르고. 다르잖아요. 각각 계급별로 하는 일이 있잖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이 또 이런 착각을 하게 돼요. 일 급부터 구 급까지 어, 각 급마다 뭐가 있는 걸로 생각해. 뭐 가령, 가령 뭐라 그래야 되지? 뭐 구 급은 사원이고 뭐 팔 급은 뭐고, 아, 그런 거보다는 약간 뭐, 어? 경찰은 뭐 팔 급이고 뭐 이렇게 자꾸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같은 라인에서 다 있는 거죠. 구 급도 있고 팔 급도 있고 칠 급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아까 국가기관 어디 있어? 자, 교육부에 갔다 그러면 교육부에 구 급도 있고 팔 급도 있고 칠 급도 있고 어? 육 급도 있고 오 급도 있고 이런 거예요. 고위공무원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지. 뭐 교육부는 구 급밖에 없어. 그거 아니야. 교육부는 구 급만 있어. 그럴 리가 있나요? 예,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계급은. 자, 이렇게 계급 이해하면 되고 구 급보다 칠 급 시험이 어렵고 당연히 예, 인원수도 적게 뽑습니다. 근데 이제 난 공부를 되게 잘해. 난 공부에 어, 소질이 너무 좋아. 소질이 있어. 하시는 분들이 칠 급 도전하는 거고, 아니야 나는 그냥 구 급부터 차근차근 올라갈래. 자, 그러면 구 급은 칠 급이 될 수 없을까요? 그러니까 그것도 잘못된 거죠. 우리가 군대 가면 올라가잖아. <laughs> 이등병 평생 이등병으로 제대하는 거 아니잖아. 올라가잖아요. 똑같잖아요. 올라간다면 그 승진이라고 하죠. 승진. 승진이 됩니다. 예, 승진은 나중에 합격하고 나서 하시면 돼요. 예, 물론 제 유튜브 방송에 있긴 한데 지금 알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기본적인 지식만 알고 지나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봐야 되냐면 우리가 국가직 공무원과 지방직 공무원을 뭐 응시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시험 공고를 봐야 되는데 시험 공고가 어디 나오냐? 자, 국가직은 인사혁신처 사이버 국가고시센터라는 데서 나옵니다. 주소가 고시 점 케이알이에요. 여기 위에 고시 점 케이알. 굉장히 쉽습니다. 고시 점 케이알. 요거 하나 꼭 외워야 돼요. 자, 지방직은 아까 얘기했죠. 지방자치단체별로 돼 있단 말이야. 지방자치단체별로. 그런데 원서 접수하는 거는 여기 이렇게 보세요. 있죠. 네, 원서 접수. 여기도 사실은 원서 접수도 하고 시험 공고도 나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 따로 또 있다. 근데 이 문제가 있어요. 이 지방자치단체 인터넷 원서 접수센터는 사실 원서 접수에 집중돼 있다 보니까 시험 공고 같은 게 나오긴 나와요. 요즘은 많이 올려주고 있어요. 근데 가끔 하나씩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 월, 원칙대로 하자면 어디에서 봐야 되냐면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에서 봅니다. 네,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 그래서 하나, 하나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경상남도청 이렇게.
광역지자체라고 합니다. 광역지자체 홈페이지에서 봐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 화면 안에 시험이란 단어가 있어요. 시험이란 단어. 예, 저는 맨날 맨날 보니까 한 번에 찾을 수 있는데 여러분 못, 못 찾을 거란 말이야. 자, 없어 없어. 못 찾겠어. 예, 못 찾겠어. 그러면 이렇게 컨트롤 F하고 시험 딱. 어, 있죠. 어, 이거 아니야. 네, 여기 있네. 시험 정보. 자, 요렇게 들어가면 여기가 바로 어, 시험 공고, 뭐 장소 공고 다 나오죠. 여기. 어, 일종의 이 경상남도의 포털 사이트가 된 거죠. 여기가. 여기에서 정보를 원래 다 얻는 거예요. 아까 여기 지방시장 인터넷센터에도 같이는 올려줘요. 같이는 올려주는데 가끔 누락되는 것도 있고 여기에 보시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죠. 예, 여기는 간단하게 올라와 있죠. 그래서 접수는 여기서 한다. 접수 모르시는 분들 국가직 여기가 다 토탈이에요. 토탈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험 공고를 하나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자 국가공무원 최종 해가지고 나오죠. 네, 피디에프로. 네. 자, 요렇게 나오는데 국가공무원, 국가직 시험은 국가직 시험은 이렇게 직렬로 나눠져 있어요. 자, 근데 제일 이게 놀라지 말아야 될 게 제일 위에 보면 오 급 있어요. 오 급. 옛날에 행정고시라고 하던 거예요. 행정고시. 근데 지금 이제 이름을 행정고시라고 쓰지 않아요. 오 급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요 오 급 지나가고요. 지나가면 뭐가 나오냐면 네, 칠 급이 나와요. 쭉 지나가면 칠 급이 나오죠. 칠 급 및 구 급으로 돼 있죠. 우리가 관심 있는 건 뭐예요? 구 급이다. 그래서 구 급까지 내려옵니다. 자, 인원수 나와 있죠. 어, 이게 구 급이네. 네. 여기 구 급 공무원 해가지고 나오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직렬, 직류라고 돼 있죠. 이게 종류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종류는 요 다음 다음 편에 또 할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볼게요. 그래서 행정직이란 게 있고 뭐 고용노동 뭐 이렇게 돼 있죠. 교육행정. 근데 여기 여기를 보셔야 돼요. 여기를 어디로 배치받는지. 예. 아까 부처청에 된다 그랬죠. 어, 일반 행정 같은 경우는 전 부처. 아까 부처청 있는 거 싹 다 예, 가능하다. 예, 예시라고 돼 있죠. 예시. 그 다음에 고용노동은 고용노동부에. 아, 그러면 고용노동부 본, 저 뭐 소위 본청이라고 해요. 본청으로 가나? 아니죠. 아까 얘기했던 우리 동네에 있는 고용노동센터가 있어요. 그런데 오는 거죠. 예, 구 급이니까. 제일 낮으니까. 그죠? 지금 구 급 얘기하는 거죠. 교육부. 예, 교육부는 이제 주로 어디로 교육부로 가냐? 아닙니다. 주로 고, 국립대학교를 가요. 자, 교육행정이나 일반행정이나 지방직에도 있겠죠. 당연히. 지방직 있어요. 교육청, 교육청, 지방교육청이라 그러죠, 우리가. 예, 서울에 사시는 분들 자꾸 헷갈리면 안 돼요. 서울시 지방교육청에 그것도 마찬가지로 지방교육청이 있잖아요. 뭐 인천광역시 교육청 뭐 이런 게 있죠. 거기는 이제 지방직인 거야. 예, 소속이 다른 거예요. 소속이. 그래서 이거 헷갈리시지 마시고 일단 기본 개념만 잡으세요. 그래서 이름이 지방교육청이에요. 원래부터가. 그래서 그거는 지방직이다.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에 어, 있는 일반행정 같으면 지방자치단체에서 합격하면 어디로 가요?
구청, 동사무소 이런 데 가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지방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방, 지방직에도 시험 공고가 따로 나오죠. 그래서 국가직, 지방직 있는데 시험 날짜가 다릅니다. 두 개가. 그래서 일반 행정 같으면 두 개 다 볼 수 있어요. 국가직 한번 보고 지방직 보고. 올해 같으면 국가직이 사월, 지방직 유월에 두 번 실시가 되는 거죠. 일종의. 근데 서로 합격하면 다른 데로 가는 거예요. 다른 데로. 여기 나와 있듯이 다른 거예요. 내가 우정사업본부가 우리 지역에 우체국 있잖아요. 우리 지역에 우체국. 우체국에 갔으면 난 지방직인가요? 자꾸 이렇게 물어보세요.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리죠. 자, 여기서는 요 정도만 알면 돼요. 그래서 국가직, 지방직이 어떻게 다르고 원서접수 사이트가 다르다. 자, 하나 빼먹은 건 뭐냐면 교육청이 있어요. 교육청. 지금 이거 지방자치단체 원서접수센터는 교육청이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교육청은 없습니다. 교육청은. 교육청은 또 별도의 기관이에요. 그래서 사실적으로 아까 국가직이 있고 지방직이 있는데 지방직에는 지방자치단체와 교육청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나눠져요. 그래서 우리가 지방자치단체 대표적인 직렬 그러면 일반 행정, 교육청의 대표 직렬 하면 교육행정, 공립학교로 가는 거예요. 학교에 왜 행정실 있죠. 그분들이 바로 교육청 공무원이 되는 거예요. 지방직엔 두 가지 있다. 국가직에는 종류가 많아요. 아까 얘기했죠. 이제 행정공무원도 있지만 어, 교사, 군인, 군무원, 네, 이런 소방, 경찰 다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제 국가직, 지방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계급, 네, 계급, 구급, 팔급 이런 건 계급이다. 네, 계급이라고 한다. 여기 계급. 법에 계급이라고 돼 있으니까 계급인 거예요. 네, 무슨 뭐 소위, 중위, 대위 이런 게 계급인 것처럼 각 공무원별로 계급이 다르다. 그러나 행정공무원, 일반직 공무원은 일 급부터 구 급으로 돼 있다 하는 거. 일 급이 가장 높고 구 급이 가장 낮다 하는 거 정도만 알면 이번 편은 성공입니다. 아시죠? 계속해서 다음 편을 또 보시면 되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감사합니다.